샬롬, 오늘은 복된 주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눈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삼십 절부터입니다. 사도들이 예수께로 몰려와서 자기들이 한 일과 가르친 일을 다 그에게 보고하였다. 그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따로 외딴 곳으로 와서 좀 쉬어라. 거기는 오고 가는 사람이 하도 많아서 음식을 먹을 겨를조차 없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은 배를 타고 따로 외딴 곳으로 떠나갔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이것을 보고 그들인 줄 알고 여러 마을에서 발걸음을 재촉하여 그곳으로 함께 달려가서 그들보다 먼저 그곳에 이르렀다. 예수께서 배에서 내려서 큰 무리를 보시고 그들이 마치 목자 없는 양과 같으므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 그래서 그들에게 여러 가지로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제자들이 예수께 다가와서 말하였다. 여기는 빈들이고 날도 이미 저물었습니다. 이 사람들을 해쳐 저각기 먹을 것을 사 먹게 근방에 있는 농가나 마을로 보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제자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그러면 우리가 가서 빵 이백 데나리온어치를 사다가 그들에게 먹이라는 말씀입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에게 빵이 얼마나 있느냐? 가서 알아보아라. 그들이 알아보고 말하였다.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명하여 모두들 떼를 지어 푸른 풀밭에 앉게 하셨다. 그들은 백 명씩 또는 쉰 명씩 떼를 지어 앉았다. 예수께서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들어서 하늘을 쳐다보고 축복하신 다음에 빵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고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셨다. 그리고 그 물고기 두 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어 주셨다. 그들은 모두 배불리 먹었다. 빵 부스러기와 물고기 남은 것을 주워 모으니 열두 광줄에 가득 찼다. 빵을 먹은 사람은 남자 어른만도 오천 명이었다. 아멘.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귀신을 내어쫓는 권세와 능력을 주셔서 둘씩 짝을 지어 마을로 가서 천국 복음을 전하게 하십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와 있었던 일들을 보고합니다. 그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먹을 겨를도 없이 복음 전파에 힘썼던 제자들을 외딴 곳으로 보내시며 쉬게 하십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배를 타고 외딴 곳으로 가실 때에 그 모습을 사람들이 지켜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아보고서 예수님이 가시는 그곳으로 그들이 먼저 뛰어서 갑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은 배를 타고 이동하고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서 뛰어서 예수님보다 먼저 그곳에 도착하게 됩니다. 얼마나 급히 뛰어갔을까요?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는 그들을 보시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큰 무리를 보시고 마치 목자 없는 양과 같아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십니다. 왜 예수님은 그 무리들을 목자 없는 양과 같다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당시 대제사장, 바리새인, 서기관들, 많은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인도할 참 목자가 없었습니다. 아모스 팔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날이 온다. 나 주 하나님이 하는 말이다. 내가 이 땅에 기근을 보내겠다. 사람들이 배고파하겠지만 그것은 밥이 없어서 겪는 배고픔이 아니다. 사람들이 목말라하겠지만 그것은 물이 없어서 겪는 목마름이 아니다. 주의 말씀을 듣지 못하여서 사람들이 굶주리고 목말라 할 것이다. 그때는 사람들이 주의 말씀을 찾으려고 이 바다에서 저 바다로 헤매고 북쪽에서 동쪽으로 떠돌아다녀도 그 말씀을 찾지 못할 것이다. 오늘날이 마치 이와 같습니다. 수많은 기독교 방송, 유튜브 채널만 열어도 수많은 목회자들의 말씀을 보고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목자 없는 양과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생명 가운데로 인도할 선한 목자, 참 목자를 찾아보기 힘든 시대에 오늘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홍수로 물은 넘쳐나지만 정작 마실 물이 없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말씀의 홍수 시대에 살고 있지만 정작 우리 영혼을 살릴 그리스도의 말씀을 찾아보기가 참 어렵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면서 그들의 굶주린 배를 채워주십니다. 날이 저물어서 제자들은 예수님께 그들을 마을로 보내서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어라 라고 말씀하시죠. 제자들은 이 많은 사람들을 사 먹일 만한 돈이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너희에게 빵이 얼마나 있느냐라고 물으십니다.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람들을 떼를 지어서 앉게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에 축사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원하는 대로 나누어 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람들은 원하는 대로 배불리 먹었습니다. 그리고 남은 것을 거둬들였을 때 열두 광주리가 채워졌습니다. 또 남자만 오천 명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숫자였습니다. 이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신 말씀이 무엇일까요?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나누어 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목자 없는 양과 같은 그들에게 너희가 생명의 양식을 나눠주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바로 그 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진리를 알지 못하고 복음을 알지 못하고 거짓된 가르침에 속아서 이단 사이비 집단의 유혹에 빠집니다. 그들에게 생명의 양식을 나눠줄 사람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셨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는 생명의 빵을 나눠줌으로 굶주린 그들의 영혼을 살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고 나눌 때에 오천 명을 먹이고도 열두 광주리를 남기는 기적을 일으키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그 말씀에 순종하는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 사랑 때문에.